안녕하세요, 비트TV입니다. 또 한 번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최근 스위스에서 열린 포인트 제로 포럼에서 입을 또 한 번 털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빵형의 이런 멘트들은 사자성어로 하면 언중유골, 말 속에 뼈가 있는, 그리고 지금 이야기하는 말로 표현을 하자면 팩트 폭격, 팩폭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어쨌든 그가 뱉는 한마디 한마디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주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XRP의 소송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리고 얼마 전 데이터를 보니까 빵형 리플이 소송에 2억 달러를 지출했더라고요. 2억 달러를 소비를 하고, 2억 달러면 한화로 거의 2,600억 정도 소비를 했다는 거죠. 그 돈을 지불을 하고 전세계 지금 나와 있는 전체 암호화폐를 대신해서 SEC와 소송, SEC와 전쟁 중에 있습니다. 뭘 바라고 있을까요? 뭘 그리고 있을까요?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참 어쩔 땐 매우 궁금합니다. 굳이 그렇게 많은 돈을 소비하면서까지 암호화폐, 블록체인 시장을 정당화시키려는 그의 노력 참 깔끔하죠, 사람이. 이 정도 되면 빵형이 저에게 메일 한 통 보내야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칭찬을 많이 하는데, 어쨌든 저는 리플 직원도 아니고 빵형에게 메일이 온 적도 없습니다. 보내겠습니까? 저한테 보낼 이유가 없겠죠. 어쨌든 포인트 제로라는 이 포럼은 중앙은행 그리고 규제기관 및 기술 세계의 저명한 인물을 소개하는 중요한 회의라고 합니다. 올해 포럼에서는 싱가포르 부총리, 그리고 뉴욕 금융서비스부, 그리고 스위스 국립은행 회장인 토마스 교수를 포함해서 주목할 만한 연사가 참석을 했다. 그리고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crypto 시장의 심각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영구 동토층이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영원히 무너질 것 같지 않은 미국의 시장 상황, 그리고 규제라는 장애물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를 했고, 하지만 암호화폐에 대한 미래는 굉장히 낙관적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미국은 결단력 있는 건축가답게 탄탄한 인프라 구축에 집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하지만 계속해서 SEC는 딴지를 걸고 있다. 그럴 만한 이유는 분명히 있겠죠. 그 안에 얽혀있는 충분한 이해관계, 이해상충, 얼마나 많은 돈이 왔다 갔다 하겠습니까? 그걸 생각하면 그들이 이러는 것도 전혀 이해가 되지 않은 건 아니죠. 어쨌든 crypto의 겨울, 굉장히 오래 지속되었고 XRP를 포함한 많은 디지털 통화의 가격이 급락을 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수많은 기업의 리더들은 기술의 기본 요소에 집중하고 장기적인 유용성을 구축할 수 있는 기회로 만들어야 된다. 무너지지 않고 사라지지 않고 2023년 7월까지 온 것만 해도 참 대단한 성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대중은 숫자가 굉장히 중요하죠. 저도 뭐 대중의 일원이기 때문에 숫자에 되게 민감하지만 일희일비하지 않고 제 영상을 듣고 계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XRP를 홀드하고 있는 모든 분들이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XRP를 잘 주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업비트를 보니까 약간 조정 중이에요. 그리고 이틀 전 정도에 지금 요 기사가 떴죠. SEC가 블랙록을 향해서 자료가 불충분하다고 해서 그때 약간 하락을 하는 것 같이 보이더니 뭐 그렇게 무너지진 않고 지금 비트코인 캐시를 비롯해서 상승을 했던 코인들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 하원 금융위원장 뼈 때리는 일침을 했죠. 게리 겐슬러가 블랙록의 현물 ETF를 반대하는 이유는 미국이 암호화폐를 모두 죽이겠다는 것뿐이다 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패트릭 맥헨리 미 하원 금융위원장은 이미 오래전부터 암호화폐의 친화적인 인사로 알려졌었죠. 어쨌든 빵형 오랜만에 또 나와서 팩트 폭격을 했습니다. 자, 이 기사는 여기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미국 Fast Payment 위원회 국경 간 결제를 위한 리플 솔루션에 주목하고 있다. 이게 7월 1일 나온 기사입니다. 그런데 이미 여러분들께 제가 자료 공개를 했었죠. 이 부분에 대해서 2013년부터 이미 그들은 준비하고 있었다. 리플 국경 간 결제 솔루션이 XRP 사용을 통해 업계의 효율성을 높이고 비용을 절감하는 데 있음을 인정했다. 지금 인정한 게 아니에요. 이들은 미국 더 빠른 결제를 위한 위원회가 국경 간 결제 솔루션을 논의하는 문서에서 리플 및 XRP의 기능을 강조한 것으로 상당히 발전이 있었다. 더 빠른 결제위원회 문서 2023년에 30명의 다양한 구성원으로 구성된 이 위원회는 더 빠른 국경 간 결제를 향상시키는 방법을 부지런히 모색했다. 2021년 6월 Cross Border Fast Payment White Paper를 발간했고 이 보고서는 속도, 비용, 편재성, 투명성 및 위험을 강조하면서 더 빠르고 효율적인 국경 간 거래에 대한 요구사항을 설명했다. 작업 그룹은 1년 후 초점이 크게 바뀌어서 암호화폐와 같은 국경 간 빠른 지불에 영향을 미치는 글로벌 이니셔티브를 다루는 임무에 확장을 했다. 그리고 더 빠른 결제위원회는 CBDC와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죠. 세계준비통화, 세계기축통화, 미국 달러 프로젝트, 그리고 미국 CBDC. 미국 CBDC가 실시간 국경 간 결제 채택에 미치는 잠재적 영향까지도 조사를 했다. 현재 시장에 나와 있는 다양한 솔루션을 살펴보았는데 특히 리플의 솔루션이 주목을 받고 있다. 더 빠른 결제위원회 스포트라이트 리플. 이 문서는 블록체인 원장을 기반으로 XRP를 디지털 자산으로 활용하는 리플의 솔루션이 현지 화폐 통화 간의 브릿지 역할, 다리 역할을 한다고 언급을 했고, 이 솔루션을 사용하면 전 세계 금융기관과 결제 제공업체가 글로벌 네트워크 내에서 연결할 수 있으므로 즉각적이고 투명하며 최종적인 국경 간 결제가 가능하게 될 것이다. 또한 리플의 솔루션은 대상 계정에 대한 사전 자금 조달 필요성을 제거해서 운영 비용을 엄청나게 줄일 수 있죠. 그리고 기관의 자본을 잠금 해제한다고 강조했다. 언제 누가 갑자기 돈을 어느 정도를 보내달라고 요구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기업이나 정부는 사전에 그 자금을 조달해 놔야 되지만 디지털 currency, 디지털 화폐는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 그리고 매우 즉각적이다. 그 모든 잠금 해제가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운영 비용이 줄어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리플의 수수료 알고 계시죠? 어쨌든 리플의 솔루션이 눈에 띄는 동안 더 빠른 결제 위원회의 문서는 다른 주목할 만한 옵션을 인정했다. 여기에는 달러에 고정된 스테이블 코인 USDC를 통해 국경 간 가치 교환을 제공하는 서클 또한 포함돼 있다. 그리고 최근 제가 이야기 드렸지만 IMF에서도 리플을 국경 간 결제를 촉진하는 핵심 플레이어로 인정을 했었죠. 그래서 항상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게 디지털 안에서 거래되는 모든 결제 네트워크 그리고 에스크로는 모두 다 XRP를 통해서 전환되고 변환될 거라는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세계 기축통화, 세계 준비통화라는 말이 나오고요. 제가 또 이야기 드렸던 게 전통 금융 시스템의 역사를 짱짱하게 보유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대표적인 금융기관들, 스위프트, IMF 이런 것들과 굉장히 친해져야 된다. 결국 스위프트의 2.0을 열게 할 디지털 거래 도구는 XRP가 될 것이다. 그래서 SEC에게도 그들에게 엄청난 상처를 주는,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그런 발언들을 빵형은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는 표현을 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 방금 전에도 제가 이야기 드렸죠. 이 기사가 7월 1일 기사인데 데이터 중간중간에 2020년 그리고 2021년이라는 이야기가 나왔지만 요거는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마 눈치채셨을 겁니다. 이들이 과연 2020년부터 이걸 준비하고 있었을까요? 2020년부터 준비를 해서 지금 3년도 채 되지 않아서 이런 결정을 했을까요? XRP 리플을 이렇게 단기간 안에 인정을 한다고요? 가장 중요한 건데 거래의 도구가 바뀌는 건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이벤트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렇게 빨리 이런 결정을 했다고요? 자, 그러면 2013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 연방 정부는 이미 2013년부터 더 빠른 결제 시스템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었죠. 그리고 2015년, 2017년, 2020년, 2021년, 그리고 2023년 오늘까지 계속해서 준비를 하고 있었죠. 그리고 이미 리플은 2013년부터 더 빠른 결제를 위한 태스크포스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한 거예요. SEC와 리플이 같은 서클이 아닌가, SSL을 하는 같은 팀원이 아닌가. 이렇게 2013년, 2015년부터 계속해서 준비를 해왔던 그들이 뜬금없이 2023년 7월 리플을 인정을 했다. 이게 쇼가 아니라고요? 그래서 리플의 역사, 그리고 미 연방 정부가 발표했던 데이터들을 잘 움크리고 있는 사람들은 XRP를 코인의 황제, 코인의 제왕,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크 필립스 또한 충분히 이런 데이터들을 잘 검토를 했기 때문에 XRP는 10,000달러로 디자인되었다는 이야기를 하겠죠. 저도 똑같은 생각입니다. 자, 이 기사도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XRP가 7월과 12월 사이에 15달러로 갈 거라는 예상을 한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제 징글징글 하시죠. 10,000달러 이야기도 징글징글하고, 그리고 SEC 이야기는 더 지겹죠. 어쨌든 이 기사를 쓰신 분이 계시니까 한번 어느 정도의 타당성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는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7월에서 12월 사이에 XRP는 3100% 상승을 해서 15달러까지 갈 수 있다. 저명한 분석가이자 차티스트 인양반은 그의 트윗에서 XRP 가격이 break out 된다. 지금 XRP 가격이 감옥에 있는 것처럼 비유를 하고 그 가격이 탈출을 하기 위해서 벽을 깬다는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우울해하지 마시고 다른 코인 올랐다고 부러워하지 마시고 진득하니 궁둥이 딱 붙이시고 시장 상황들을 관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7월에서 12월 사이, 그리고 저는 6월에서 10월 사이를 예측을 했죠. 엄청난 불꽃놀이를 <laughs> 보실 거라 예측을 합니다. 자, 월요일입니다. 이제 꽤 덥죠. 특히 야외에서 근무를 하시는 구독자분들 계신다면 항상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잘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TV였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한 번 더 반복 재생입니다. 또 한 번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최근 스위스에서 열린 포인트 제로 포럼에서 입을 또 한 번 털었습니다. 빵형의 이런 멘트들은 사자성어로 하면 언중유골, 말 속에 뼈가 있는 그리고 지금 이야기하는 말로 표현을 하자면 팩트 폭격, 팩폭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어쨌든 그가 뱉는 한마디 한마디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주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XRP의 소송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리고 얼마 전 데이터를 보니까 빵형 리플이 소송에 2억 달러를 지출했더라고요. 2억 달러를 소비를 하고 2억 달러면 한화로 거의 2,600억 정도 소비를 했다는 거죠. 그 돈을 지불을 하고 전세계 지금 나와 있는 전체 암호화폐를 대신해서 SEC와 소송, SEC와 전쟁 중에 있습니다. 뭘 바라고 있을까요? 뭘 그리고 있을까요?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참 어쩔 땐 매우 궁금합니다. 굳이 그렇게 많은 돈을 소비하면서까지 암호화폐, 블록체인 시장을 정당화시키려는 그의 노력 참 깔끔하죠, 사람이. 이 정도 되면 빵형이 저에게 메일 한 통 보내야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칭찬을 많이 하는데 어쨌든 저는 리플 직원도 아니고 빵형에게 메일이 온 적도 없습니다. 보내겠습니까? 저한테 보낼 이유가 없겠죠. 어쨌든 포인트 제로라는 이 포럼은 중앙은행 그리고 규제기관 및 기술 세계의 저명한 인물을 소개하는 중요한 회의라고 합니다. 올해 포럼에서는 싱가포르 부총리, 그리고 뉴욕 금융서비스부, 그리고 스위스 국립은행 회장인 토마스 교수를 포함해서 주목할 만한 연사가 참석을 했다. 그리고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crypto 시장의 심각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영구 동토층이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영원히 무너질 것 같지 않은 미국의 시장 상황, 그리고 규제라는 장애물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를 했고, 하지만 암호화폐에 대한 미래는 굉장히 낙관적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미국은 결단력 있는 건축가답게 탄탄한 인프라 구축에 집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하지만 계속해서 SEC는 딴지를 걸고 있다. 그럴 만한 이유는 분명히 있겠죠. 그 안에 얽혀있는 충분한 이해관계, 이해상충, 얼마나 많은 돈이 왔다 갔다 하겠습니까? 그걸 생각하면 그들이 이러는 것도 전혀 이해가 되지 않은 건 아니죠. 어쨌든 crypto의 겨울 굉장히 오래 지속되었고 XRP를 포함한 많은 디지털 통화의 가격이 급락을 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수많은 기업의 리더들은 기술의 기본 요소에 집중하고 장기적인 유용성을 구축할 수 있는 기회로 만들어야 된다. 무너지지 않고 사라지지 않고 2023년 7월까지 온 것만 해도 참 대단한 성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대중은 숫자가 굉장히 중요하죠. 저도 대중의 일원이기 때문에 숫자에 되게 민감하지만 일희일비하지 않고 제 영상을 듣고 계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XRP를 홀드하고 있는 모든 분들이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XRP를 잘 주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업비트를 보니까 약간 조정 중이에요. 그리고 이틀 전 정도에 지금 요 기사가 떴죠. SEC가 블랙록을 향해서 자료가 불충분하다고 해서 그때 약간 하락을 하는 것 같이 보이더니 뭐 그렇게 무너지진 않고 지금 비트코인 캐시를 비롯해서 상승을 했던 코인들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 하원 금융위원장 뼈 때리는 일침을 했죠. 게리 겐슬러가 블랙록의 현물 ETF를 반대하는 이유는 미국이 암호화폐를 모두 죽이겠다는 것뿐이다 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패트릭 맥헨리 미 하원 금융위원장은 이미 오래전부터 암호화폐의 친화적인 인사로 알려졌었죠. 어쨌든 빵형 오랜만에 또 나와서 팩트 폭격을 했습니다. 자, 이 기사는 여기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미국 Fast Payment 위원회 국경 간 결제를 위한 리플 솔루션에 주목하고 있다. 이게 7월 1일 나온 기사입니다. 그런데 이미 여러분들께 제가 자료 공개를 했었죠. 이 부분에 대해서 2013년부터 이미 그들은 준비하고 있었다. 리플 국경 간 결제 솔루션이 XRP 사용을 통해 업계의 효율성을 높이고 비용을 절감하는 데 있음을 인정했다. 지금 인정한 게 아니에요. 이들은 미국 더 빠른 결제를 위한 위원회가 국경 간 결제 솔루션을 논의하는 문서에서 리플 및 XRP의 기능을 강조한 것으로 상당히 발전이 있었다. 더 빠른 결제위원회 문서 2023년에 30명의 다양한 구성원으로 구성된 이 위원회는 더 빠른 국경 간 결제를 향상시키는 방법을 부지런히 모색했다. 2021년 6월 Cross Border Fast Payment White Paper를 발간했고, 이 보고서는 속도, 비용, 편재성, 투명성 및 위험을 강조하면서 더 빠르고 효율적인 국경 간 거래에 대한 요구사항을 설명했다. 작업 그룹은 1년 후 초점이 크게 바뀌어서 암호화폐와 같은 국경 간 빠른 지불에 영향을 미치는 글로벌 이니셔티브를 다루는 임무에 확장을 했다. 그리고 더 빠른 결제위원회는 CBDC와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죠. 세계준비통화, 세계기축통화, 미국 달러 프로젝트, 그리고 미국 CBDC. 미국 CBDC가 실시간 국경 간 결제 채택에 미치는 잠재적 영향까지도 조사를 했다. 현재 시장에 나와 있는 다양한 솔루션을 살펴보았는데 특히 리플의 솔루션이 주목을 받고 있다. 더 빠른 결제위원회 Spotlight 리플. 이 문서는 블록체인 원장을 기반으로 XRP를 디지털 자산으로 활용하는 리플의 솔루션이 현지 화폐 통화 간의 브릿지 역할, 다리 역할을 한다고 언급을 했고, 이 솔루션을 사용하면 전세계 금융기관과 결제 제공업체가 글로벌 네트워크 내에서 연결할 수 있으므로 즉각적이고 투명하며 최종적인 국경 간 결제가 가능하게 될 것이다. 또한 리플의 솔루션은 대상 계정에 대한 사전 자금 조달 필요성을 제거해서 운영 비용을 엄청나게 줄일 수 있죠. 그리고 기관의 자본을 잠금 해제한다고 강조했다. 언제 누가 갑자기 돈을 어느 정도를 보내달라고 요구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기업이나 정부는 사전에 그 자금을 조달해 놔야 되지만 디지털 currency, 디지털 화폐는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 그리고 매우 즉각적이다. 그 모든 잠금 해제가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운영 비용이 줄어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리플의 수수료 알고 계시죠? 어쨌든 리플의 솔루션이 눈에 띄는 동안 더 빠른 결제 위원회의 문서는 다른 주목할 만한 옵션을 인정했다. 여기에는 달러에 고정된 스테이블 코인 USDC를 통해 국경 간 가치 교환을 제공하는 서클 또한 포함돼 있다. 그리고 최근 제가 이야기 드렸지만 IMF에서도 리플을 국경 간 결제를 촉진하는 핵심 플레이어로 인정을 했었죠. 그래서 항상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게 디지털 안에서 거래되는 모든 결제 네트워크 그리고 에스크로는 모두 다 XRP를 통해서 전환되고 변환될 거라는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세계 기축통화, 세계 준비통화라는 말이 나오고요. 제가 또 이야기 드렸던 게 전통 금융 시스템의 역사를 짱짱하게 보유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대표적인 금융기관들, 스위프트, IMF 이런 것들과 굉장히 친해져야 된다. 결국 스위프트의 2.0을 열게 할 디지털 거래 도구는 XRP가 될 것이다. 그래서 SEC에게도 그들에게 엄청난 상처를 주는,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그런 발언들을 빵형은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는 표현을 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 방금 전에도 제가 이야기 드렸죠. 이 기사가 7월 1일 기사인데 데이터 중간중간에 2020년 그리고 2021년이라는 이야기가 나왔지만 요거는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마 눈치채셨을 겁니다. 이들이 과연 2020년부터 이걸 준비하고 있었을까요? 2020년부터 준비를 해서 지금 3년도 채 되지 않아서 이런 결정을 했을까요? XRP 리플을 이렇게 단기간 안에 인정을 한다고요? 가장 중요한 건데 거래의 도구가 바뀌는 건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이벤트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렇게 빨리 이런 결정을 했다고요? 자, 그러면 2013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 연방 정부는 이미 2013년부터 더 빠른 결제 시스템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었죠. 그리고 2015년, 2017년, 2020년, 2021년, 그리고 2023년 오늘까지 계속해서 준비를 하고 있었죠. 그리고 이미 리플은 2013년부터 더 빠른 결제를 위한 태스크포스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한 거예요. SEC와 리플이 같은 서클이 아닌가. 쎄쎄쎄를 하는 같은 팀원이 아닌가. 이렇게 2013년, 2015년부터 계속해서 준비를 해왔던 그들이 뜬금없이 2023년 7월 리플을 인정을 했다. 이게 쇼가 아니라고요. 그래서 리플의 역사 그리고 미 연방 정부가 발표했던 데이터들을 잘 움크리고 있는 사람들은 XRP를 코인의 황제, 코인의 제왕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마크 필립스 또한 충분히 이런 데이터들을 잘 검토를 했기 때문에 XRP는 10,000달러로 디자인되었다는 이야기를 하겠죠. 저도 똑같은 생각입니다. 자, 이 기사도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XRP가 7월과 12월 사이에 15달러로 갈 거라는 예상을 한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제 징글징글 하시죠. 10,000달러 이야기도 징글징글하고 그리고 SEC 이야기는 더 지겹죠. 어쨌든 이 기사를 쓰신 분이 계시니까 한번 어느 정도의 타당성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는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7월에서 12월 사이에 XRP는 3100% 상승을 해서 15달러까지 갈 수 있다. 저명한 분석가이자 차티스트 인양반은 그의 트윗에서 XRP 가격이 break out 된다. 지금 XRP 가격이 감옥에 있는 것처럼 비유를 하고 그 가격이 탈출을 하기 위해서 벽을 깬다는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우울해하지 마시고 다른 코인 올랐다고 부러워하지 마시고 진득하니 궁둥이 딱 붙이시고 시장 상황들을 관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7월에서 12월 사이, 그리고 저는 6월에서 10월 사이를 예측을 했죠. 엄청난 불꽃놀이를 <laughs> 보실 거라 예측을 합니다. 자, 월요일입니다. 이제 꽤 덥죠. 특히 야외에서 근무를 하시는 구독자분들 계신다면 항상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잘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TV였습니다.